안녕하세요. 암기노트 읽기 또 시작하겠습니다. 전송계층, 전송계층, 네트워크상 서로 다른 호스트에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들 간 논리적인 연결, 논리적인 연결 및 통신의 신뢰성, 통신의 신뢰성을 제공하는 OSI 칠 레이어의 사 계층이죠. 목적, 종단 간 논리적 연결, 다중화하고 역다중화, segment 분할과 조립을 합니다. 통신 신뢰성 보장, 오류 제어, 흐름 제어, 혼잡 제어합니다. 흐름, 오류, 혼잡 제어. 프로토콜에는 네 가지 TCP, UDP, SCTP, MPTCP. TCP, UDP, SCTP, MPTCP. 자, TCP transport 계층에 존재하며 단말기와 단말기 간의 삼방향 연결, three-way 연결을 설정을 통해 신뢰성 있는 정보 전송을 제공하는 프로토, 프로토콜입니다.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전송하는 프로토콜. 특징으로는 신뢰성, 전이중 전송 방식, 연결을 지향하고 bitstream, 그리고 비실시간 응용, 버퍼 이용해서 전송합니다. 자, TCP header 구조 요거 쓰면 perfect합니다. 아, I, TCP 헤더와 TCP 데이터로 구성이 되는데 어, TCP 헤더에는 발신지 포트 주소, 목적지 포트 주소, 그리고 sequence number, acknowledgement number, 그리고 음, HLEN 길이 예약 여섯 비트, 그리고 URG, ACK, PSH, PST, SYN, PIN, 그리고 window 사이즈 열여섯 십육 비트, 그리고 checksum 십육 비트, 어, 어, urgent pointer 십육 비트, 그리고 포지션 옵션과 패딩 이렇게 구성되는데 요거는 옵션이고 어, 옵션입니다. 그래서 요 header 구조 가져가면 perfect합니다. 자, QoS 한전, 한정된 네트워크의 전송 품질, 속도를 보장하여 종단 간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는 기술, 종단 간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는 기술. 지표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대역폭, 지연, jitter, 패킷 손실, 지연, 지, 대, 어, 대역폭, 지연, jitter, 패킷 손실. 자, 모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IntServ와 DiffServ.
어, IntServ는 알에스브이피를 활용하고 end to end로 연결하고 최저 대역폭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대형 네트워크에는 활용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DiffServ는 디에스씨피를 활용하고 point to point며 군집 단위 서비스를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 대역폭을 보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IntServ, DiffServ 원리와 어떻게 동작하는지 어, 요거 이해하고 알고 가야 됩니다. 자, 패킷 분류, metering, 패킷을 profile 기반으로 분류, 어, 기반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킹, 메터의 측정과 결과를 이용해서 디에스씨피의 적절한 값을 설정합니다. 트래픽 제어, Sharper, 트래픽 포, 트래피드, 트래픽 프로토콜에 맞추기, profile에 맞추기 위해 계약 초과 패킷을 지연시킵니다. 버퍼링 후 전송하고 leaky bucket을 사용합니다. Dropper는 버킷 사이즈를 영 또는 아주 아주 작은 값으로 설정하는 겁니다. 모니터링은 프로토콜 네트워크 간 중단 모니터링을 하고 token bucket을 사용합니다. 자, QoS 트래픽 관리 기술 유형에는 어, 세 가지 있습니다. 큐 관리, queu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traffic shaping, 그리고 혼잡 제어, congestion control, 그래서 혼잡 제어 있습니다. 자, queuing은 FIFO, priority, 더블유알알, weighted round robin, 그리고 더블유에프큐, weighted fair queuing, 그리고 DRR, Definite round robin 있습니다. 혼잡 제어에는 drop, RED, random early detection, 더블유알이디, weighted random early detection 세 가지. 그리고 traffic shaping에는 leaky bucket, token bucket, dual leaky bucket 있습니다. 자, SNMP, Simple Network Management Protocol. 자, 네트워크 장비를 관리 감시하여 문제점을 찾아 수정하기 위한 목적의 UDP 기반의 응용계층 표준 프로토콜입니다. 알에프씨 일일오칠을 사용하고 아, 일일오칠이고요. 자, 구성에는 SNMP 매니저, SNMP 에이전트, 그리고 MIB, Management Information Base, 관리 체계의 분류 정보입니다. 메시지에는 request message, get, get next, set 있고 response message, 응답 메시지와 TL, 티알에이피가 있습니다. SNMP 삼 점 영, SNMP 이 점 영 대비 메시지 보안 및 액세스 제어를 위한 어, 강력한 framework를 제공하는 프로토콜입니다. 패킷이 전송 중에 임의로 변경되지 않도록 엠디파이브 또는 샤를 사용하여 패킷을 인증합니다. 보안 강화, 어, 사용자 기반 모델을 부여하고 view 기반 접근 통제합니다. 브이에이씨엠입니다.
자, ARP, Address Resolution Protocol, 알에프씨 팔이육이죠. IP 네트워크 상에서 IP 주소를 MAC 주소로 대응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ARP, IP 주소를 MAC 주소로 대응. 그 프로토콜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요, 요 구조를 봐야 되는데 우리 간단하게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하드웨어 타입과 어, 프로토콜 타입이 있고 hardware address length, protocol address length, operation, 그리고 sender hardware address가 있습니다. 그리고 sender 어, hardware address, sender IP address, 그리고 sender IP address가 또 있고 target hardware address가 있습니다. 그리고 target hardware address가 맨 밑에 있고 요거는 음, 그리고 target IP address가 있습니다. 원리는 잘 요, 요거 그림으로 이해하시고, 자, ARP request가 가면 다시 중간에서 ARP reply를 어, ARP reply가 다시 broadcast가 돼서 broadcast 된 것이 reply가 오면 다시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RARP, Reverse Address Resolution Protocol, 알에프씨 구공삼, ARP 목록 또는 캐시로부터 MAC 주소로 IP 주소를 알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MAC 주소로 아이피를 알기 위한 에이알피의 reverse네요. 어, 그런 프로토콜입니다. 자, 피투피 다수 단말 간 통신 아키텍처로 각 단말들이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통신을 하는 네트워크입니다. 자, 모델은 세 가지: pure 피투피, 중앙 집중 피투피, 하이브리드 피투피. Pure, 중앙 집중, 하이브리드. 자, 문제, 이거 피투피의 문제점은 보안, 패스워드를 갈취할 수 있고, 바이러스 worm이 전파될 수 있고, 네트워크 대, 대역폭을 점유하며 전송 내용을 sniffing할 수 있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피투피, 각 노드 정보를 인덱스 서버에 기록하고 발견, 검색하는 인덱스 서버를 통해 수행하는 피투피 방식입니다. 주로 블록 private 블록체인을 사용을 합니다. 어, 기존 서버 클라이언트 모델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형태의 피투피고 인덱스 서버가 각 peer의 위치, peer의 데이, 메, 데이터 메타 정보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인덱스 서버가 메타 정보의 검색 결과를 각 peer의 전송을 통해서 각 peer 간 데이터 통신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장점은 routing과 검색이 매우 빠르고 피투피 네트워크에 있는 peer와 데이터에 대한 검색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어, 클라이언트 서버 모델만큼은 아니지만 peer 수가 늘수록 인덱스 서버가 부담이 되고 인덱스 서버가 다운 시 전체 네트워크도 다운이 되겠죠. 그리고 관리가 용이하지만 확장성이 떨어집니다.
자, Poor 피투피 모든 노드가 동등한 입장에서 네, 동등한 입장에서 네트워크를 연결되는 피투피 public 블록체인에서 활용합니다. 요 그림 이렇게 가져가시고 피투피 정의에 가장 충실한 형태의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이루는 노드가 동등하게 서버와 클라이언트 역할을 겸해서 검색, 전송에 있어서 동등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가 셧다운 되는 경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장점으로는 에스피오에프가 해결되고 네트워크가 셧다운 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인덱스 서버 없이 노드 그룹에 의해 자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효율 검색 시간 증가에 따른 routing 능력이 저하되고 전체 네트워크가 관리 통제가 어렵습니다. 자, 비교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고요. 자, 알에프아이디 마이크로칩을 내장하여 알엠 주파수 변조 방식으로 안테나와 교신을 통하여 근거리 또는 원거리에서 읽고 쓰기가 가능한 무선 인식 기술을 적용한 자동 식별 시스템입니다. 아이덴, identification 하니까 자동 식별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특징으로는 비접촉, 마이크로칩, 무선 통신. 구성도는 태그와 reader, 서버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reader에서 알에프 파워를 주고 어, 태그가 반응을 하죠. 그리고 이 reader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자, 그래서 구성 요소는 태그, reader, identification schema 기술, 그리고 미드웨어 기술, 여기는 Savant, 오엔에스, 피엠엘 서버, 그리고 알에프 태그 식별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자, 엔에프씨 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 사십이 킬로비피에스, 그리고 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모바일 단말의 무선 또 또는 모, 모, 모바일 단말의 무선 양방향 통신 기술입니다. 자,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일팔공구이 표준을 따르고 있고 특징으로는 모바일 알에프티 확장 및 read write가 가능하고 단말 간 통신을 지원합니다. 피투피 통신을 지원, 그리고 아이에스오 일사사사삼 호환입니다. 어, 일사사삼은 비접촉식 스마트카드 국제 표준이고 높은 보안성, 비대칭 암호화를, 암호화를 수행합니다. 자, 동작 모드에는 card emulation 모드, peer to peer, peer to peer 모드, read write 모드가 있습니다. 주파수는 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 속도는 백육이나 이백, 이일이, 이사이 킬로비피에스가 나옵니다. 자, 요 속도는 오타가 있는 것 같으네요. 어, 요, 요거는 한번 확인해 봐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방식은 active mode와 passive mode로 나뉩니다. 그리고 알티엘에스, Real Time Location System, RF 태그 등의 위치 추적 장치를 부착한 이동 통, 이동 객체들의 위치 정보를 수집하여 어플리케이션에 작용, 제공하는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입니다. 측위 기술은 무선 네트워크는 유더블유비, 직비, 비티, 블루투스, 와이파이, 알에프아이디. 위치 측위에는 셀아이디, 티오에이, 티디오에이, 에이오에이, fingerprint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방식으로는 초음파, 지피에스, 더블유피에이엔, 더블유팜, 십 미터 이내의 좁은 영역에서 사용하는 저전력, 소형, 저가의 개인 무선 네트워크 기술입니다. 기술로는 블루투스, 유더블유비, 직비, 그리고 블루투스 이 점 사 기가 대려, 이 점 사 기가, 그리고 십 미터 이내 단거리에서 기기간 통신을 지원하는 저전력 무-, 저가 무선 통신입니다. 아이이 팔공이 점 십일, 십오 점 일이고 표준은, 그래서 특징으로는 주파수 hopping 칠십구 개의 hop을 가지고 있고 일 초당 천육백 번 hopping합니다. 보안성 백이십팔 비트 비밀키, 그리고 신뢰성 에이알큐, 에이치이씨, 피이씨를 사용합니다. 동작 모드는 dual과 싱글 모드가 있고 사용 주파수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버전에는 브이 원부터 브이 파이브까지 있습니다. 자, topology는 piconet, scatternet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Piconet는 한 개의 마스터, 일곱 개의 slave를 사용할 수 있고, scatternet는 하나의 slave가 하나의 마스터와 통신하는 방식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아이에스, 아이에스엠 주파수 대역의 전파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프로토콜로 기존 대비 네 배 확장된 거리, 네 배, 두 배의 속도, 여덟 배의 향상된 broadcast 용량을 제공하는 개선된 블루투스 통신 규격입니다. 통신거리가 네 배고 기존 대비 사 점 영 대비 대역폭은 사 점 영 대비 두 배, broadcast 기능 용량은 여덟 배입니다. 자, 기술 스택 요, 요거에서 중요한 부분만 호스트와 컨트롤러 부분으로 나뉘는 부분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읽기에는 더 너무 많네요. 자, 직, Zigbee, 직비라고 합니다. Auto home automation을 위해서 저전력, 저비용, 저속 데이터 통신을 위한 더블유판 기술입니다. 아이이이 팔공이 점 십오 점 사 특징으로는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비피에스, 채널 접속은 씨디엠에이 씨를 사용합니다. 보안은 에이이에스 일이팔을 사용하고 네트워크는 스타형 간단합니다. 간단한 통신을 하고 cluster tree 네트워크 방식이고 mesh 가변 경로 관리를 할 수 있, 가변 경로 방식으로 어, 네트워크를 수행합니다. 식스로 더블유팜 아이 팔공이 점 십오 점 사 physical 맥의 저전력 더블유판, 더블유팜상의 더블유판상의 아이피브이식스, 아이피 버전 식스를 탐지하기 위한 국제 표준입니다. 아이 팔공이 점 십오 점 사에 아이피 버전 식스를 탐지, 탑재하기 위한 국제 표준이죠. 목적은 아이피망 연결을 통해 대규모로 확장하려고 하고 직비의 지적 문, 재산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기술로는 패킷 최고 백이십 바이트, 백이십칠 바이트고 주소는 맥 계층 십육 비트, 육십사 비트 확장을 지원합니다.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비피에스 이하, topology는 스타와 mesh형, 저전력에서 동작합니다. 구성에서는 센서 노드 팔공이 점 십오 점 사를 준수하고 게이트웨이로 구성됩니다. 자, 다중 접근 프로토콜, 다수의 노드나 지국이 multipoint 혹은 공유 링크를 사용하기 위하여 링크에 접근하는 방법, 절차, 규칙을 규정한 프로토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